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만 원도 안 되는 기름 한 병이 혈관을 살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뇌졸중, 그 중에서도 뇌경색은 한국 시니어 세대의 사망 원인 일 위로 꼽힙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마비와 언어장애, 그리고 다시는 예전처럼 걷지 못하는 삶. 이 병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우리 생활 속 작은 선택이 그 위험을 바꿉니다. 우리나라 예순 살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세 분은 이미 혈관이 좁아져 있다고 합니다. 피가 끈적해지고 혈관이 막히면 몸은 신호를 보내지만 대부분은 놓치고 말죠. 걷기도 말하기도 어려워지는 순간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사들도 매일 챙겨 먹는 혈관을 되살리는 좋은 기름 두 가지와 당장 끊어야 할 나쁜기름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름 하나 바꾸는 일, 그것이 뇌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일부. 혈관을 막는 진짜 이유. 많은 분들은 뇌경색의 원인을 고혈압과 당뇨에서만 찾습니다. 물론 이 두 가지는 중요한 위험 요인이지만 정작 뇌를 막는 마지막 한 걸음은 따로 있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피의 점도, 즉 피가 얼마나 끈적하냐는 문제입니다. 혈압이 조금 높아도 피가 맑으면 흐름은 유지됩니다. 그러나 피가 탁하고 끈적하면 혈관이 아무리 튼튼해도 흐름이 막힙니다. 이 끈적함을 키우는 가장 흔한 요인이 잘못 고른 기름입니다. 튀김 위주의 식사와 재사용한 식용유, 가공식품 속 숨은 기름이 피를 무겁게 만듭니다. 이런 기름은 혈관 안에서 미세한 염증을 만들고 혈전의 씨앗을 키웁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조용히 막힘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늘 이렇게 말합니다. 혈관은 튼튼한데 피가 끈적하면 결국 막힙니다. 오늘 우리는 왜 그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부터 차근히 짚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뇌출혈이 더 흔했습니다. 짜게 먹고 스트레스가 높았고 혈압 관리가 서툴렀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상황이 달라져 뇌경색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약으로 혈압과 지질을 관리하는 분이 많아지면서 과도한 혈압 저하가 생기기도 합니다. 혈압이 지나치게 낮아지면 이미 좁아진 혈관을 통과하는 혈류가 약해집니다. 산소와 영양이 모자라면 뇌세포는 쉽게 지칩니다. 여기에 값싸고 정제된 식물성 기름을 오래 쓰는 습관이 겹칩니다. 정제 과정에서 유익한 성분은 줄고 염증을 부르는 지방 비율은 올라갑니다. 특히 오메가육이 지나치게 많아지면 혈관벽은 예민해지고 피는 더 끈적해집니다. 집과 식당에서 재사용한 튀김기름을 먹으면 산화물과 독성 부산물이 더해집니다. 시대는 바뀌었지만 우리의 부엌 습관은 아직 어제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답은 단순합니다. 기름을 끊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고르고 새로 쓰는 것입니다. 저는 전북 익산에 사는 일흔한 살의 이종호님을 잊기 어렵습니다. 그는 평소 혈압이 안정적이었고 당 조절도 잘 되는 편이었습니다. 매일 규칙적으로 걷고 식사도 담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아침 갑자기 오른팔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검사 결과는 뇌경색이었습니다. 이상하다고 느낀 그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물었습니다. 식습관을 자세히 살펴보니 요리할 때마다 정제 카놀라유만 고집해온 습관이 드러났습니다. 반찬을 데울 때도 생선을 지질 때도 전을 부칠 때도 같은 기름을 여러 번 썼습니다. 겉으론 건강했지만 피는 이미 무겁고 끈적해진 상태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기름부터 바꾸었고 생으로 쓰는 좋은 기름을 식탁에 올렸습니다. 결국 혈관 건강의 시작은 피를 맑게 하는 것이며 그 열쇠는 우리가 매일 쓰는 기름입니다. 화면에는 맑은 혈관과 막힌 혈관의 단면을 나란히 보여주면 이해가 훨씬 빨라집니다. 이 부 좋은 기름. 일. 올리브유. 혈관을 청소하는 기름. 비싼 기름이라 아껴두셨다면 오히려 손해보신 겁니다. 올리브유는 서랍 속에서 숙성시킨다고 더 좋아지는 보물이 아닙니다. 쓰지 않으면 향과 유효 성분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혈관을 생각한다면 오늘 식탁에서 바로 여는 편이 현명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올리브유를 외국 음식 전용으로 오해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밥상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무엇보다 이 기름은 맛을 더하는 조미료를 넘어섭니다. 혈관을 청소하고 피의 흐름을 부드럽게 돕는 건강 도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여쭙습니다. 집에 올리브유가 있다면 오늘 바로 사용하시겠습니까? 아껴 쓰려다 시기를 놓치면 몸이 먼저 아쉽다고 말합니다. 작은 한 숟가락이 내일의 컨디션을 바꿉니다. 올리브유의 가치를 숫자로 확인하고 싶으시지요? 프랑스 보르도 대학교 연구진은 예순다섯 살 이상 어르신 칠천육백이십오 명을 추적 관찰했습니다. 기간은 무려 오 년이었습니다. 그 결과 올리브유를 자주 활용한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사십일 퍼센트 낮았습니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차이라면 일상에서 체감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올리브유에는 올레산과 폴리페놀 같은 유익 성분이 풍부합니다. 올레산은 혈관벽에서 불필요하게 달아오른 염증 신호를 가라앉힙니다. 염증이 가라앉으면 혈관벽이 두꺼워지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폴리페놀은 활성산소를 중화해 혈관 내막을 보호합니다. 보호막이 유지되면 혈액이 부딪히며 손상되는 일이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 혈관의 노화 속도는 완만해집니다. 올리브유는 혈전의 씨앗이 되는 과도한 혈소판 응집도 억제합니다. 피가 불필요하게 뭉치지 않으면 뇌로 가는 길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 식탁에 작은 실험을 권합니다. 요거트 한 그릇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부어보세요. 두부에 살짝 뿌리면 담백함이 고소함으로 바뀝니다. 샐러드에는 레몬즙과 섞어 간단한 드레싱을 만드시면 됩니다. 야채 볶음을 하실 때도 약한 불에서 코팅하듯 가볍게 사용하면 풍미가 살아납니다.
생선이나 달걀을 구울 때는 마무리로 한 줄 두르면 향이 은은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리듬입니다. 하루 한 숟가락이 혈관을 열 년 젊게 만든다는 마음가짐으로 시작해보세요. 아침 한 숟가락이 병원비 수천만 원을 아껴줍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피해 점도는 서서히 맑아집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낮아 튀김용으로 쓰면 좋은 성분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튀김은 피하고 가열이 필요할 때는 약한 불로 짧게 사용하세요. 가능한 한 생으로 쓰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제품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첫 압착으로 얻은 기름이라 유효 성분이 더 풍부합니다. 투명한 병보다는 햇빛을 차단하는 진한 병이 좋습니다. 부엌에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두고 뚜껑을 단단히 닫아 보관하세요. 오래 묵히지 말고 개봉 후에는 빠르게 소진하는 편이 바람직합니다. 라벨의 원산지와 산도 표기를 확인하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화면에는 올리브유 섭취법 카드와 좋은 기름 선택 가이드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요점은 간단합니다. 올리브유를 아끼지 말고 매일 한 숟가락으로 혈관을 돌보는 것입니다. 삼 부 좋은 기름, 안, 들기름 뇌세포를 지키는 오메가삼. 들기름, 나물에만 넣으셨다면 절반만 쓰신 겁니다. 들기름은 고소한 향을 내는 조미료를 넘어 뇌세포를 지키는 영양 저장고입니다. 이 기름의 힘은 오메가쓰리가 풍부하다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학문적으로는 알파 리놀렌산이라 부르며 뇌세포막의 유연성을 지켜줍니다. 세포막이 유연해야 신호가 막힘없이 전달됩니다. 피가 서로 달라붙는 성향을 낮춰 혈전 형성을 억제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그래서 혈관 안쪽의 흐름이 다시 매끄러워집니다. 많은 분들이 동물성에서만 오메가쓰리를 찾지만 들기름은 식물성으로도 충분한 도움을 줍니다. 특히 들기름의 지방 구성에서 오메가쓰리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흔히 알려진 수치로는 육십 퍼센트 안팎이라 이야기됩니다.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매일의 실천입니다. 작은 한 숟가락이 뇌를 위한 보험이 됩니다. 국내에서도 근거는 조금씩 쌓였습니다. 부산의 대학 연구진과 농촌을 연구하는 기관이 함께한 동물 실험에서 들기름을 섭취한 그룹이 학습 능력과 기억력 영역에서 더 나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뇌세포의 시냅스가 정보를 주고받는 효율이 개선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식물성 오메가쓰리의 항염작용이 뇌 미세혈관에도 긍정적으로 작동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동물 실험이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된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생활 속 선택을 바꾸기엔 충분한 힌트가 됩니다. 인천에 사는 쉰아홉 살 박지영 여사는 매일 아침 들기름 한 숟가락을 비빔국수와 함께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세 달쯤 지나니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든다며 꾸준함의 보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이전에 저녁만 되면 집중력이 흐려졌다고 말했습니다. 식단에서 정제된 기름을 줄이고 들기름을 늘린 이 속이 편안해졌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거창한 처방보다 식탁의 작은 변화에서 답을 찾을 때가 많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이 순간 좋아요를 눌러 가족과 이 정보를 나눠주세요. 섭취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가능한 한 생으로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두부 위에 한 숟가락을 둘러보세요. 점심에는 비빔밥에 마무리로 넣어 고소함과 영양을 함께 얻으세요. 저녁국이 식기 전에 불을 끄고 들기름을 넣으면 향이 살아있습니다. 요거트에 소량을 섞으면 의외로 궁합이 좋습니다. 샐러드에는 간장을 한 방울과 섞어 간단한 드레싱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지나치게 많이 먹는다고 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른 기름과 번갈아 쓰며 균형을 맞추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올리브유와 나누어 쓰면 지방산 구성이 조화롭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한 리듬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식탁에서 바로 시작해보세요. 보관법과 안전수칙은 더 중요합니다. 들기름은 빛과 열, 그리고 공기에 약합니다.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뚜껑을 단단히 닫아 산화를 늦추세요. 개봉 후에는 길게 두지 말고 가능하면 이 개월 안에 드시는 편이 좋습니다. 향을 맡았을 때 텁텁하고 꿉꿉한 냄새가 난다면 과감히 버리세요. 산패된 기름은 오히려 독이 되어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프라이팬에서 강한 불로 가열하는 사용은 피하시길 권합니다. 뜨거운 가열은 유익한 성분을 손상시키고 불필요한 부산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진한 색의 병을 선택해 빛을 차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라벨의 원재료와 착유 방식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오늘의 요점은 단순합니다. 들기름 한 숟가락이 뇌혈관을 보호합니다. 화면에는 들기름과 오메가삼 구조를 비교한 그림과 냉장 보관 안내카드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부 나쁜기름 혈관을 망치는 삼 가지 실수. 기름이라고 다 같은 기름은 아닙니다. 첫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트랜스 지방, 바로 마가린과 쇼트닝입니다. 이 기름들은 제조 과정에서 구조가 비틀리면서 우리 몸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성향이 강해집니다. 염증이 반복되면 혈관벽은 거칠어지고 두꺼워지며 흐름은 점점 나빠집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올라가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내려가 균형이 쉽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작은 상처에도 피가 서로 달라붙어 덩어리가 되기 쉬워집니다. 세계보건기구가 트랜스지방을 식탁에서 퇴출하라고 권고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빵과 과자, 파이와 도넛의 바삭함 뒤에는 보이지 않는 대가가 숨어 있습니다. 식단을 정리하려면 빵에 바르는 노란 스프레드부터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잘 익은 아보카도를 으깨 올리고 올리브유와 허브소금을 살짝 뿌려보세요. 고소함은 남고 부담은 사라집니다. 작은 선택이지만 혈관은 그 변화를 기억합니다. 둘째로 많이 쓰는 정제식물성 기름, 카놀라와 옥수수, 대두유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투명한 병 속 맑은 색이 건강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정제 과정에서 유익한 성분이 줄고 불필요한 부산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 기름들은 오메가육 비율이 높아 염증 신호를 부추기기 쉽습니다.
염증이 높아지면 혈관 안쪽은 예민해지고 피는 끈적해지는 방향으로 기웁니다. 튀김과 강한 볶음에 자주 사용하면 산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산화된 기름은 혈관 내막을 자극하고 작은 상처를 키웁니다. 병을 오래 열어두거나 불 가까이에 두면 변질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그렇다고 모든 식용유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끔 높은 온도가 필요하다면 포도씨유를 새 기름으로 짧게 쓰고 바로 버리십시오. 평소에는 저온압착으로 짜낸 기름을 선택해 약한 불에서 조리하거나 생으로 활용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기름은 투명함보다 과정과 사용법이 더 중요합니다. 셋째는 재사용한 튀김기름과 가공식품 속 수분 유지입니다. 기름은 한번 높은 온도를 지나가면 성질이 달라집니다. 다시 가열할수록 산화물과 유해, 알데하이드가 늘어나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집에서 튀김을 하고 남은 기름이 아까워도 다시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길거리에서 오래 튀긴 색이 지나치게 진한 음식도 자주 드시지 마십시오. 라면과 과자, 제과류의 성분표에서 쇼트닝, 경화유, 부분경화, 팜유 같은 단어를 의식적으로 찾아보세요. 익숙한 간식 속에 작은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장을 볼 때는 뒷면을 먼저 읽고 장바구니를 채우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집에서는 튀김 빈도를 줄이고 굽기와 삶기를 조금 더 늘려보세요. 아이들과 손주를 위해서라도 조리법을 바꾸는 가치가 큽니다. 싼 기름은 싸게 사도 혈관은 비싸게 잃습니다. 오늘 장을 보신다면 이 한 문장을 떠올리면 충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가족과 이 정보를 꼭 나눠주십시오. 정리하면 피를 끈적하게 만드는 세 가지 실수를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가린과 쇼트닝 같은 트랜스 지방을 멀리하고 정제식물성 기름 사용을 줄이며 재사용 튀김기름과 가공식품 속 유지를 경계하는 것입니다. 대체로는 생으로 쓰는 좋은 기름을 늘리고 강한 불보다는 약한 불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름을 끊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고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할 수 있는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빵에는 아보카도와 올리브유를, 볶음은 저온압착 기름을, 튀김은 예외로 짧게 하고 바로 버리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이렇게만 해도 혈관은 더 편안해지고 피의 흐름은 부드러워집니다. 화면에는 좋은 기름과 나쁜 기름을 한눈에 비교한 표를 띄워드리겠습니다. 트랜스 지방 없는 식단을 만드는 간단한 팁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완벽이 아니라 일관된 작은 실천입니다. 내일의 건강은 오늘의 숟가락에서 시작됩니다. 오 부 뇌세포를 살리는 생활 습관 팔 가지. 물을 충분히 마시는 일은 가장 쉬운 시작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두 컵을 천천히 마시면 밤사이 진해진 피가 부드러워집니다. 식사 사이에 한 컵씩 나누어 마시면 속이 편안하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목이 마를 때만 마시는 습관은 늦습니다. 갈증은 이미 몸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카페인 음료는 잠깐 상쾌하지만 몸을 더 마르게 할 수 있습니다. 물병을 가까이 두고 틈틈이 한 모금씩 마시는 리듬이 중요합니다. 날이 덥지 않아도 실내가 건조하면 피는 쉽게 끈적해집니다. 맹물이 지루하면 보리차나 구수한 티를 약하게 우려보세요. 짠 음식을 줄이면 물의 도움이 더 또렷해집니다. 입술이 자주 트고 소변색이 진하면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오늘부터는 아침 두 컵, 점심 전 한 컵, 저녁 전 한 컵을 기본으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잔이 모이면 혈관의 내일이 달라집니다. 하루 서른 분 걷기는 뇌로 가는 길을 넓혀줍니다. 숨이 약간 찰 정도의 빠르기로 팔을 크게 흔들며 걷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을 한 번에 내기 어렵다면 아침 열 분, 점심 열 분, 저녁 열 분으로 나누어도 충분합니다. 햇볕을 받으며 걸으면 기분과 수면의 질도 좋아집니다. 비가 오면 실내 복도나 마트 통로를 활용해 보세요. 계단 오르내리기만 해도 다리의 펌프가 피를 밀어 올려줍니다. 발뒤꿈치 들었다 놓기 동작을 틈틈이 더하면 종아리 근육이 기분 좋게 깨어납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는 예순여덟 살 최영호님은 점심 후 공원 두 바퀴를 습관으로 만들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오후 졸림이 줄고 밤잠이 깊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발바닥 통증이 걱정된다면 쿠션 좋은 신발을 신으세요. 스마트 시계를 쓰지 않아도 달력에 오 표시를 남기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의 한 걸음이 혈관의 방향을 바꿉니다. 밤 열한 시 이전에 잠드는 것은 뇌가 스스로 정리할 시간을 주는 일입니다. 늦은 화면 빛은 잠을 방해하므로 자기 전 한 시간은 화면을 멀리하세요. 카페인은 오후 늦게 피하고 저녁 식사는 간단히 하세요. 침실은 약간 서늘하고 어둡게 유지하면 깊은 잠이 쉽게 찾아옵니다. 규칙적인 취침 시각은 약처럼 안정감을 줍니다. 낮잠이 길면 밤잠이 얕아지니 짧게 눈만 붙이세요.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은 목과 어깨의 긴장을 잘 풀어줍니다. 코골이나 무호흡이 의심되면 검사와 상담을 미루지 마세요. 다음 날의 맑은 말하기와 균형 감각은 밤의 휴식에서 시작됩니다. 싱겁게 먹는 습관은 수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맛을 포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향신채와 천천히 씹는 습관이 싱거움의 빈자리를 채워줍니다. 잠이 깊어지면 뇌는 더 가벼워집니다. 싱겁게 먹기와 손을 자주 쓰는 습관은 뇌를 동시에 돕습니다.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젓갈과 절임은 소량만 곁들이세요. 외식할 때는 미리 덜 짜게 부탁하는 한마디가 효과적입니다. 천천히 씹으면 적은 간으로도 맛이 풍성해집니다. 손은 두 번째 뇌라 불립니다. 젓가락질을 천천히 정확히 하려는 의식만으로도 뇌가 깨어납니다. 짧은 메모를 매일 손글씨로 남겨보세요. 뜨개질과 색칠 공책도 훌륭한 도구입니다. 인천에 사는 일흔두 살 이순자 여사는 저녁마다 편지지 한 장을 손글씨로 채웁니다.
손끝이 따뜻해지고 말이 또렷해지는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대화를 많이 하는 습관은 더 큰 선물입니다. 가족에게 먼저 안부 전화를 걸고 동네 복지관 프로그램에 가볍게 참여해보세요. 사람의 목소리는 뇌의 가장 강력한 자극 중 하나입니다. 오늘 하루의 작은 습관이 내일의 뇌를 살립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도전은 나이에 상관없이 뇌를 젊게 만듭니다. 쉬운 동요부터 피아노를 다시 시작해도 좋습니다. 짧은 영어 인사말을 외우거나 간단한 회화를 따라해보세요. 수채화로 과일 한 조각을 그리며 색을 관찰하는 시간도 좋습니다. 배우는 과정에서 생기는 작은 좌절은 뇌의 연결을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향을 자주 맡는 습관은 기억의 스위치를 켭니다. 차 향을 깊게 들이마시고 어떤 느낌인지 말로 표현해보세요. 허브 화분을 창가에 두고 잎을 문지른 뒤 향을 맡으면 뇌가 바로 반응합니다. 시장의 과일 향과 빵, 냄새도 훌륭한 자극이 됩니다. 후각이 둔해지면 치매 위험이 커진다는 경고를 기억하세요. 그래서 매일의 향 경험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 가족과 이 정보를 나누어 주세요. 화면에는 하루 건강 루틴 체크표와 습관별 뇌 자극 포인트 카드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은 변화 연습이 쌓이면 혈관과 뇌는 기대 이상으로 답합니다. 육 부 뇌경색 전조증상 일 초도 늦지 마세요. 뇌경색은 준비 없이 찾아오지만 대응은 준비할 수 있습니다. 신호를 놓치지 않도록 기억해야 할 간단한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FAST, 얼굴과 팔과 말과 시간의 순서입니다. 거울 앞에서 미소를 지어보아 한쪽 입꼬리가 내려가면 얼굴 신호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뻗어 한동안 버텨보아 한쪽이 내려가면 팔 신호입니다. 간단한 문장을 따라 말해 발음이 꼬이거나 단어가 떠오르지 않으면 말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보이면 시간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증상이 시작된 시각을 가능한 정확히 기억해두는 일이 중요합니다. 응급실에서는 그 시각이 치료 선택의 기준이 됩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릴 FAST 체크 애니메이션을 오늘 꼭 머릿속에 저장해 두십시오. 복잡하지 않습니다. 얼굴과 팔과 말만 확인하면 됩니다. 확인 뒤에는 지체 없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전조 증상은 FAST의 세 가지를 넘어 더 넓게 나타납니다. 첫째는 얼굴 한쪽이 처지거나 눈꺼풀이 잘 감기지 않는 변화입니다. 둘째는 팔이나 다리 한쪽에 갑작스러운 힘 빠짐이나 저림입니다. 셋째는 말이 어눌해지거나 타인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혼란입니다. 넷째는 살면서 겪어보지 못한 극심한 두통이 천둥처럼 시작되는 상황입니다. 다섯째는 한쪽 시야가 어두워지거나 사물이 두 개로 겹쳐 보이는 변화입니다. 여섯째는 심한 어지럼으로 균형을 잃고 한쪽으로 쏠리며 걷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일곱째는 몸의 한쪽에서 감각이 둔해지거나 핀으로 콕콕 찌르는 느낌이 반복되는 이상감각입니다. 여덟째는 이유 없는 갑작스런 혼란과 멍해짐, 그리고 심한 졸림입니다.
이들 신호는 모두 뇌로 가는 길이 좁아지거나 막힐 때 나타납니다. 평소와 다른 작은 어눌함도 전조일 수 있으니 스스로 합리화하지 마십시오. 오늘 들은 여덟 가지를 카드형 요약으로 화면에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망설이지 않는 것입니다. 망설이는 한 분, 뇌세포 이백만 개가 사라집니다. 증상을 확인했다면 곧바로 일일구에 전화하십시오. 전화를 받는 분에게 침착하게 이렇게 말하세요. 뇌졸중이 의심됩니다. 얼굴이 한쪽으로 처지고 팔에 힘이 없습니다. 증상이 시작된 시각은 방금 전이며 지금도 지속 중입니다. 주소와 출입 방법, 엘리베이터 유무를 짧고 정확하게 덧붙이세요. 혼자라면 문을 열어두고 휴대전화는 손에서 놓지 마십시오. 넘어질 위험이 있으면 바닥에 앉아 목과 어깨를 편안히 지지하세요. 물이나 음식, 특히 혈압약을 임의로 삼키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구급대가 도착하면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나 행동의 시각을 다시 알려주세요. 일일구는 늦게 부르는 순간 후회가 평생 갑니다. 응급실에서 치료가 빨라지도록 약 목록과 병력을 정리해두면 좋습니다. 혈압약과 당 조절약, 항응고제, 건강기능식품까지 메모에 적어 지갑에 넣어두세요. 알레르기 이력과 최근 수술, 평소 혈압 범위도 한 줄로 남겨두면 도움이 됩니다. 증상이 사라진 것처럼 보여도 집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일시적인 허혈성 발작은 경고장이며 곧 큰 파도가 될 수 있습니다. 차를 직접 운전하지 말고 구급차를 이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병원에 도착하면 증상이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먼저 설명하세요. 동반자는 신분증과 보험증, 복용약을 사진으로 찍은 목록을 함께 제시하면 좋습니다. 대기 중에는 억지로 팔과 다리를 움직이려 하지 말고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십시오. 체온이 떨어지면 담요로 몸을 덮고 호흡을 규칙적으로 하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의 요점은 간단합니다. 신호를 알아차리고 시간을 잡는 사람이 회복의 기회를 넓힙니다. 지금 이 순간 배운 내용을 가족과 공유하시고 눈에 보이는 곳에 패스트표를 붙여두십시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답은 단순합니다. 기름을 끊는 것이 아니라 바꾸는 것입니다. 혈관을 청소하는 올리브유, 뇌세포를 지키는 들기름이 좋은 시작입니다. 마가린과 쇼트닝, 정제된 식물성 기름, 재사용한 튀김기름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여기에 물을 충분히 마시고 하루 서른 분 걷기, 일찍 잠들기, 싱겁게 먹기 같은 생활 습관이 더해지면 피는 맑아지고 뇌는 젊어집니다. 손을 자주 쓰고 대화를 늘리며 새로운 것을 배우는 습관이 뇌를 자극합니다. 향을 맡고 미소 짓는 일상은 기억의 불씨를 살립니다. 혹시라도 얼굴이 한쪽으로 쏠리고 팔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꼬인다면 망설이지 말고 일일구를 부르십시오. 전조 신호를 아는 것, 그것이 생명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한 숟가락의 기름이 내일의 삶을 바꿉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지만 오늘의 한 걸음이 평생을 지킵니다. 아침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저녁의 안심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마트에 가신다면 좋은 기름을 담고 나쁜 기름은 내려놓으세요. 이 한 병의 선택이 병원비 수천만 원보다 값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식탁의 습관을 바꾸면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가족 지인과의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곧 가족의 웃음입니다. 본 영상의 정보는 참고용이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기존 질환이나 치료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